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 초구 보겠습니다. 때렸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으로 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볼넷을 각오하고 변화구를 선택할 것인지 궁금하네요.
풀카운트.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풀카운트 승부. 뜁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유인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
높게 떠오른 타구! 좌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범호. 초구. 초구를 당겼는데 삼루수 잡아냅니다.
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도 있겠는데
투투 피치. 끌려 나왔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타자 쳤고 삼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송구. 바운드 송구를 일 루수가 막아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